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인데요. 쉐보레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에스 디럭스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형 차량으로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편인데요. 바로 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 한번 본격적으로 지금 보도록 할게요. 네, 외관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네이비 컬러인데요. 가까이서 보시면 정말 은은하게 펄감이 살짝은 들어가 있어요. 헤드라이트 역시 운전석과 조수석 너무나 깨끗하고요. 휠 컨디션도 우리 앞쪽에 운전석 쪽 보시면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운전석의 앞문, 뒷문, 뒤에 휀다 부분까지 쭉 봤을 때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고 정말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네요. 자, 이제 후미 쪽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미등 역시 깨지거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감지기 사 구 들어가 있는 뒷 범퍼 역시 깨끗합니다. 뒷유리 썬팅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데요. 트렁크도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 빠져 있습니다. 트렁크 입구부터 정말 깨끗함을 자랑하는데요. 제가 봤을 때 트렁크에 짐을 거의 싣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컨디션, 하지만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다라는 것까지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주유구 쪽 볼게요. 조수석 쪽은요. 와, 외관 컨디션 진짜 깨끗하거든요. 휠 자체도요, 여러분들 앞에 뒤에 양쪽 모두 다 너무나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들어가서 외관 컬러가 이렇게 깨끗한 만큼 실내 컨디션도 과연 깨끗하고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후석에 앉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보셨을 때 가죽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armrest 공간도 이렇게 컵 홀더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후석에는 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컨디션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매트 역시나 깨끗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앞쪽으로 넘어가서 옵션과 앞쪽의 컨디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앞쪽에 앉아봤는데요. 앞쪽 컨디션도 가죽이 잔주름은 살짝은 있지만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요. 시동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 차선 이탈 보조 장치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센터 쪽으로 쭉 와보면요. 과연 이 차량은 열선 시트가 있느냐? 네, 있습니다. 앞쪽으로 쭉 내려와 보면요. 이렇게 센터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엉덩이 따뜻하게 가고 싶으시면 네, 요거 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시스트 라인까지 같이 보여지면서 깨끗하게 화면 잘 나오고 있네요. 사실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하지만 센터 쪽에 와 보시면요. 바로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블랙박스까지 다 장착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차량에 대해서 쭉 보여드렸고요. 저는 그럼 내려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한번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칠 년형의 쉐보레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바로 엘에스 디럭스 모델을 보셨는데요. 외관 컬러에서 아마 독특함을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조금 색다른 컬러를 찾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이 네이비색의 올뉴 말리부에 조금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공일공 팔일오사 사사팔칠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담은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말고 빠르게 연락 주세요. 그럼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